당신은 한 남자의 마음 속에서 당신이 사라졌을 때 무슨 일이 실제로 일어나는지 궁금해한 적이 있나요? 바쁘다고 가장할 때 말고요. 정말로 사라졌을 때 말이에요. 메시지를 보내는 걸 멈추고 더 이상 곁에 있지 않고 더 이상 신경 쓰지 않을 때 처음에는 그가 그냥 또 하나의 밀당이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점점 그 침묵은 그를 따라다니는 유령이 되고 그때부터 내면의 혼란이 시작돼요. 오늘 당신은 왜 당신의 거리두기가 어떤 메시지보다도 더 강력한지, 그리고 그 침묵이 어떻게 당신의 가장 강한 행동이 될 수 있는지를 이해하게 될 거예요. 계속 함께해요. 오늘 알게 될 내용은 당신의 연애에 대한 관점을 완전히 바꿀 수 있으니까요. 그는 편안함을 느껴요. 안전하다고 느끼고 모든 걸 통제하고 있다고 느끼죠. 당신의 존재는 그의 일상이 되어버렸어요. 메시지, 애정 표현, 관심, 이 모든 걸 그는 당연한 것으로 여겨요. 모든 게 보장되어 있다고 느끼는 순간 절박함은 사라져요. 그는 당신을 잃을까봐 두려워하지 않아요. 왜냐면 속으로는 당신이 항상 그 자리에 있을 거라고 믿기 때문이에요. 심지어 당신이 침묵해도 그는 그걸 일시적인 행동, 거의 유치한 제스처 정도로 해석해요. 그냥 관심받기 위한 행동일 뿐 정말 떠날 준비가 된 건 아니라고 생각하죠. 그에게는 그저 또 하나의 단계일 뿐이에요. 휴식기 같은 거, 작은 게임. 그리고 바로 거기 침묵만으로는 충분하다고 믿는 사람들의 착각이 존재해요. 이게 익숙하게 들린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해요. 왜냐하면 진짜 강력한 부분은 지금부터 시작이거든요. 가장 흔하고도 가장 위험한 실수는 너무 빨리 침묵을 깨버리는 거예요. 그가 연락을 안 해서 당신이 보고 싶지 않은 건 아닐까 생각하기 시작하죠. 하지만 진실은 그는 당신을 그리워할 시간조차 갖지 못한 거예요. 당신의 부재가 아직 공허함이 되지 않았어요. 아직 아프지 않았어요. 그리고 당신이 다시 나타나면 그냥 잘 지내나 궁금해서 연락하는 식이라도 그는 모든 걸 확신하게 돼요. 당신은 예측 가능한 사람이고 아직 그 자리에 있으며 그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된다는 걸요. 당신은 성숙함을 보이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가 보는 건 오직 하나예요. 그녀는 어디 가지 않아. 바로 그 순간 심리전이 시작돼요. 당신은 메시지를 보내지 않아요. 좋아요도 누르지 않아요. 반응도 없어요. 그리고 처음으로 패턴이 깨져요. 그는 당신이 늘 있던 곳에서 더 이상 보이지 않는 당신의 부재를 인식하기 시작해요. 예전에는 전략처럼 보였던 침묵이 이제는 변화처럼 보여요. 그게 그를 흔들어요. 당신을 예측할 수 있다고 믿었던 그의 마음은 스스로에게 묻기 시작하죠. 그녀가 지친 걸까? 뭔가 달라진 걸까? 내가 통제력을 잃은 걸까?
이 질문들은 처음엔 아주 작고 거의 눈에 띄지 않아요. 하지만 그 질문들이 만들어내는 불편함은 분명히 존재해요. 왜냐면 여자가 주목받으려는 노력을 멈추는 순간 비로소 그녀는 느껴지기 시작하거든요. 그리고 그녀의 부재는 남성의 자존심이 채울 수 없는 빈 공간을 남겨요. 예측 가능했던 당신이 이제는 미스터리가 되었어요. 그리고 미스터리는 관심을 요구하죠. 그는 단서를 찾기 시작해요. 스토리를 열어 당신의 흔적을 찾고 피드를 내려보며 어떤 게시물, 좋아요, 그녀는 아직 나를 생각하고 있어 라는 신호를 찾죠. 하지만 아무것도 없어요. 반응도 간접적인 메시지도 존재조차도. 그리고 그 순간 무언가가 달라져요. 예전엔 평온했던 그의 마음이 점점 불안해지기 시작해요. 단순한 게임 같았던 침묵이 이제는 더 진지하게 느껴지죠. 그는 여전히 모든 게 통제되고 있다고 스스로를 설득하려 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 하나의 질문이 반복되기 시작해요. 이번엔 정말 돌아오지 않는 걸까? 예측 가능했던 존재가 이제는 미지수가 되었어요. 그리고 인간의 뇌는 예측할 수 없는 걸 극도로 싫어하죠. 그는 당신을 완벽히 이해하고 꿰뚫어보고 마치 열린 책처럼 읽을 수 있다고 믿었어요. 그래서 편안했죠. 하지만 이제 당신은 미스터리가 되었어요. 그리고 미스터리는 집중을 불러요. 당신의 부재는 곧 존재가 되었어요. 당신이 없는 그 자리가 이제는 크게 느껴져요. 그리고 그는 아무 말 없이 점점 더 당신이 주지 않는 대답에 집착하게 돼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상실의 심리학, 이걸 손실 회피 loss aversion라고 해요. 연구에 따르면 인간은 무언가를 얻는 기쁨보다 잃는 고통을 더 크게 느낀다고 해요. 즉, 그가 한때 가졌던 당신의 부재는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기쁨보다 훨씬 더 아프다는 거예요. 바로 그래서 침묵이 힘을 가지는 거예요. 그는 단순히 당신이 없는 상황을 겪고 있는 게 아니라 당신을 잃어버렸다는 생각과 마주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건 깊은 감정의 트리거를 건드려요. 그는 단지 그리워하는 게 아니에요. 두려워하고 있어요. 자신이 소중한 걸 놓쳤을까봐 두렵고 당신이 정말로 떠날 수 있는 사람이란 걸 과소평가했던 게 아닐까 두렵고 이제는 더 이상 자신의 삶에서 우선순위가 아니라는 사실이 두려운 거죠. 혹시 당신도 이런 관계를 경험한 적이 있다면 댓글로 나도 겪어봤어 라고 남겨줘요. 당신은 혼자가 아니니까요. 이 시점부터 그의 내면에서 무언가가 변하기 시작해요. 그는 더 이상 막연히 당신을 그리워하는 게 아니에요. 이제는 당신의 부재를 디테일 속에서 느끼고 있어요. 당신만 웃던 그 농담, 당신만의 말투, 아무 말 안 해도 자신을 챙겨주던 그 일상 속 관심.
자존심으로 버티던 그가 이제는 지쳤어요. 과거 대화를 다시 읽고 그땐 대수롭지 않게 넘겼던 순간들을 되새겨요. 당신이 입던 옷을 본 순간 가슴이 철렁해지고 어디선가 들려오는 노래에 그녀가 정말 좋아했었지 하고 떠올려요. 그에게 별 의미 없던 기억들이 이제는 무게를 가지기 시작해요. 왜냐하면 그가 잃은 게 단순히 한 여자가 아니라는 걸 알게 되었으니까요. 그건 연결감이었고 배려였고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던 감정의 공간이었어요. 그리고 어쩌면 처음으로 그가 스스로에게 묻기 시작해요. 모든 걸 망친 건 나였을까? 이 질문은 아프지만 자각의 시작이에요. 그리고 동시에 당신의 힘이 바뀌는 순간이기도 해요. 그는 당신이 아직도 그 반대편에서 메시지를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 휴대폰을 들여다보며 신호 하나에도 설렐 거라고 상상해요. 하지만 진실은 달라요. 당신은 기다리고 있지 않아요. 당신은 자신을 재건하고 있어요. 그가 전략이라고 생각했던 침묵은 당신에게는 치유의 공간이 되었어요. 당신은 그동안 소음 속에서 보지 못했던 진실을 보기 시작했어요. 당신은 너무 많은 걸 주고 있었어요. 너무 작은 것들에 또 이 침묵이 시작됐을 때 분명 아팠고 그리웠고 그냥 잘 지내는지만 물어보자는 충동도 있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침묵은 명확함이 되었어요. 당신은 더 이상 그가 무엇을 생각하는지, 무엇을 느끼는지, 무엇을 하는지에 집중하지 않아요. 대신 당신 자신을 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알게 되었죠. 당신은 진심으로 누군가에게 보이고 싶었던 사람이었지만 그는 당신을 제대로 본 적이 없다는 걸요. 당신은 평화를 위해 침묵했고 귀찮은 사람이 되기 싫어서 스스로를 억눌렀고 그가 중요하지 않게 여긴 어떤 것들 때문에 밤마다 몰래 울기도 했어요. 그래서 이 침묵은 그저 하나의 수단이 아니라 해방이에요. 당신은 더 이상 누군가에게 쫓아다니지 않아도 가치를 느낄 수 있는 사람이란 걸 깨달았어요. 당신의 가치는 누군가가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달려 있는 게 아니라 당신이 스스로를 어떻게 대하느냐에 달려 있다는 걸요. 당신은 더 이상 기다리는 여자가 아니에요. 이제는 선택하는 여자가 되었어요. 그런 사이 반대편에 있는 그는 조용한 공황 속으로 빠져들기 시작해요. 무시했던 침묵이 이제는 거슬려요. 그는 조심스럽게 반응을 탐색해요. 예전 사진에 좋아요를 누르고 맥락도 없는 이모지를 보내고 갑자기 잘 지내? 라는 메시지를 보내죠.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하지만 그가 모르는 게 있어요. 당신은 더 이상 예전의 당신이 아니에요.
예전 같으면 미소 지었을 그 메시지가 이제는 눈을 돌리게 만들어요. 왜냐면 당신은 그 패턴을 알아요. 그 대본을 읽을 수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는 더 이상 부스러기로는 부족하다는 걸 당신 자신이 느끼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는 늘 하던 방식으로 다가오지만 그 방법은 더 이상 통하지 않아요. 그도 그걸 느껴요. 자신이 뭔가를 잃었다는 걸. 그런데 정확히 무엇을 잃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게 그를 더 불안하게 만들어요. 그는 여전히 예전의 당신을 보고 있어요. 작은 관심에도 감동하던 그 여자. 하지만 그 여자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가 돌아와요. 돌아오지만 부스러기처럼 돌아와요. 자신의 존재만으로 충분하다고 믿는 태도로 문득 생각나서 라는 말로 의미 없는 메시지를 보내고 보고 싶었어 라는 말로 반응을 떠보려고 해요. 예전처럼 당신이 준비된 밥상을 차려주길 기대하면서. 하지만 그가 마주하는 건 겉은 조용하지만 속은 평온한 여자예요. 아무것도 증명할 필요가 없는 사람. 왜냐하면 침묵이 당신에게 가르쳐준 게 있어요. 당신은 당신의 가장 좋은 동반자라는 것. 자기 사랑은 협상의 대상이 아니라는 것. 그리고 당신의 가치를 몰랐던 사람의 귀환은 절대 충분하지 않다는 것. 그는 돌아올 수 있어요. 하지만 이제 그게 가치 있는 일인지 아닌지는 당신이 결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침내 그는 깨달아요. 이건 단순한 의심이나 일시적인 불편함이 아니에요. 확신이에요. 그는 당신을 잃었어요. 당신이 드라마를 만들었기 때문도, 그를 자극하려고 했기 때문도 아니에요. 그저 조용히 당신이 떠났기 때문이에요. 이제 그는 무시해왔던 그 빈자리를 마주하게 돼요. 그는 언제든 당신이 돌아올 거라고 믿었고, 당신은 항상 그 자리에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하지만 지금 그는 깨달아요. 그는 소중한 걸 너무 쉽게, 너무 가볍게 대했었다는 걸. 그리고 언제든 다시 찾으면 될 거라고 믿었던 그 여자는 더 이상 거기 없다는 걸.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그가 잃은 것의 가치를 깨닫는 바로 그 순간, 당신은 그게 사실 그렇게 큰 가치가 아니었을지도 모른다는 걸 깨닫기 시작해요. 당신이 그에게서 기대했던 모든 것들을 이제는 스스로 안에서 찾아내고 있다는 걸 알게 돼요. 당신이 외부에서 갈구하던 사랑은 사실 내면에 부족했던 사랑이었다는 걸요. 그는 상실을 봐요. 당신은 명확함을 봐요. 그는 떠나간 것을 후회해요.
당신은 새로운 것을 기뻐해요. 당신의 자유, 당신의 힘, 당신의 의식. 이 영상이 마치 당신을 향해 직접 이야기하는 것처럼 느껴진다면 당신이 아끼는 누군가에게도 이 메시지를 전해줘요. 그들도 이 말을 들을 자격이 있으니까요. 왜냐하면 이제 당신은 더 이상 선택받기를 기다리는 여자가 아니에요. 스스로를 선택하는 여자예요. 부재도 하나의 대답이 될 수 있다는 걸 배운 여자. 당신의 존재를 무시한 사람은 그리워할 자격도 없다는 걸 아는 여자. 그리고 침묵이 어떤 말보다 더 크게 울릴 수 있다는 걸 아는 여자. 당신은 이제 자신의 우선순위가 되었어요. 당신을 따라올 수 없는 사람을 쫓는 걸 멈췄고, 당신의 빛을 줄여가며 당신을 보려 하지 않았던 사람의 세상에 맞추는 걸 멈췄어요. 이제는 평온하게 걸어가고 있어요. 누군가 돌아오려 해도 당신은 예전처럼 조급함을 느끼지 않아요. 왜냐면 이제는 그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니까요. 당신에 관한 이야기니까요. 이게 진짜 변화예요. 그가 당신을 잃은 게 아니에요. 당신이 당신을 다시 찾은 거예요. 그리고 이 새로운 당신은 부스러기에도 불확실함에도 되풀이되는 핑계에도 자리를 내어주지 않아요. 당신은 이제 알게 되었어요. 사랑 같았던 건 외로움이었고 연결 같았던 건 집착이었으며 대체 불가능하다고 믿었던 건 사실 그냥 감정의 습관이었단 걸요. 그가 차가움이라고 해석했던 당신의 침묵은 사실 해방이었어요. 당신은 상처를 주기 위해 침묵한 게 아니에요. 치유하기 위해서였어요. 그리고 마침내 진짜로 들어야 할 단 하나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게 되었죠. 당신 자신의 목소리. 그는 여전히 묻고 있을지 몰라요. 그녀는 언제 돌아올까? 하지만 이제 울려 퍼지는 질문은 달라요. 당신은 정말 그를 다시 원하나요? 그리고 이 질문은 처음으로 아프지 않게 떠오르죠. 목이 메이지도 않고 답이 두렵지도 않아요. 왜냐하면 당신은 이제 알아요. 이건 그가 당신을 다시 원하느냐가 아니라 그가 다시 돌아오는 게 당신이 힘들게 되찾은 평온함을 깨뜨릴 가치가 있느냐의 문제라는 걸요. 이 영상이 당신 안에 무언가를 건드렸다면 구독하세요. 여기서는 누구를 다시 얻는 법을 가르치지 않아요. 당신이 당신 자신을 다시 찾는 방법을 가르쳐요. 그는 시도할 거예요. 당신이 늘 듣고 싶어 했던 말들로 가득 찬 메시지를 보낼지도 몰라요. 이제야 모든 걸 이해했다고, 준비가 되었다고, 당신이 그립다고 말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제 그 말들은 더 이상 예전처럼 들리지 않아요.
왜냐면 당신은 더 이상 그 말을 기다리는 여자가 아니니까요. 당신은 이제 그 말 없이도 살아가는 법을 배운 여자예요. 예전에는 그의 한마디면 마음이 흔들렸어요. 지금은 그 말을 보고 읽고 숨 한 번 고르고 그냥 지나쳐요. 왜냐하면 진짜 힘은 반응하는 데 있는 게 아니라 더 이상 반응할 필요가 없는 데에 있거든요. 그가 당신을 쥐고 있다고 믿었던 그 힘은 이미 사라졌어요. 이제는 환상을 위한 자리가 없어요. 당신은 기대 대신 경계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내가 뭘 잘못했지? 라고 묻던 사람에서 나는 더 나은 걸 받을 자격이 있어 라고 말하는 사람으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지금 그는 상상도 못했던 당신을 마주하게 돼요. 애원하지도 않고 쫓아가지도 않고 스스로를 낮추지도 않는 여자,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는 걸 이미 알고 있는 여자. 이 새로운 당신은 거울과 같아요. 그가 마주하는 건 자신이 제대로 돌보지 못한 걸 잃었다는 현실이에요. 그건 복수가 아니에요. 그건 결과예요. 그건 그리움을 유발하려는 게 아니에요. 그건 당신 스스로에게 의미를 찾은 거예요. 당신은 이제 알아요. 누군가가 당신을 인정해주지 않아도, 구해주지 않아도, 채워주지 않아도 괜찮아요. 왜냐면 당신은 이미 온전한 사람이니까요. 그리고 그 온전함은 때때로 사람들을 불안하게 만들어요. 누구도 자유를 배운 사람은 통제할 수 없으니까요. 이제 그는 돌아올 수 있어요. 시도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문을 열지 말지 결정하는 건 당신이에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그 문을 열 가치가 있는지 없는지를 결정하는 것도 새로운 당신이에요. 이 새로운 당신은 애원하지 않아요. 기다리지 않아요. 타협하지 않아요. 이 새로운 당신은 과거를 돌아보고 그 길을 인정하고 그 경험에 감사하지만 앞으로 나아가요. 왜냐하면 이제는 알아요. 다가올 사람, 다가올 사랑은 최소한 당신의 크기만큼은 되어야 한다는 걸. 그래서 그가 아직도 나를 원할까? 라는 질문은 더 이상 중요하지 않아요. 이제 정말 중요한 질문은 하나예요. 나는 지금 이 새로운 인생 속에 예전의 그를 정말로 원하고 있나? 그리고 그 대답이 오 아니오라면 괜찮아요. 당신은 아무것도 잃지 않았어요. 당신은 당신 자신을 되찾은 거예요. 당신은 이제 알아요. 강한 감정이 항상 사랑인 건 아니라는 걸. 또 때로는 집착이고 때로는 준비되지 않은 사람에게 선택받고 싶다는 중독이었어요. 그가 당신을 붙잡고 있었던 게 아니었어요. 당신이 그에게서 인정받고 싶어 했던 그 마음이 당신을 묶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 인정을 기다리는 걸 멈춘 바로 그 날이 당신이 진짜 자유로워진 날이었어요.
당신은 이제 왜 그는 나를 소중히 여기지 않았을까가 아니라 왜 나는 그 자리에 스스로를 두고 있었을까? 라고 묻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렇게 당신은 이 여자를 다시 만들어낸 거예요. 더 단단하고 더 평온하고 더 까다로운 여자. 왜냐하면 평온함을 한번 경험하면 혼돈은 더 이상 매력적이지 않기 때문이에요. 당신의 가치를 이해하고 나면 최소한은 더 이상 받아들일 수 없게 돼요. 그는 어떻게 당신을 잃었는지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당신은 자신을 어떻게 다시 찾았는지 정확히 알아요. 그리고 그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당신은 자신을 선택했어요. 그리고 그 조용하면서도 강력한 선택이 당신을 절대 반쪽짜리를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으로 바꿔놓았어요. 이제 당신이 그리움을 느낄 때마다 당신은 진짜 아팠던 게 무엇이었는지를 떠올려요. 그건 그의 부재가 아니었어요. 사랑받기 위해 애쓰던 당신 자신이 사라졌던 그 부재였어요. 그리고 그것만큼은 다시는 잃고 싶지 않아요. 당신이 밖에서 찾고 싶었던 사랑은 이제 스스로 안에서 줄 수 있는 사랑이 되었어요. 그리고 이 진실을 깨달은 순간부터 당신은 더 이상 예전 자리로 돌아갈 수 없어요. 그는 이제 준비가 됐어 라고 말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당신은 이미 알고 있어요. 그의 시간이 끝났다는 걸. 그건 차가움이 아니에요. 그건 성숙함이고 자기 사랑이고 오직 고통을 통과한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진짜 힘이에요. 그리고 어쩌면 이 모든 것 중 가장 아름다운 건 당신이 이제 그가 뭘 느끼는지 몰라도 괜찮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당신은 당신이 얻은 걸 알게 되었으니까요. 당신 자신을요. 그리고 이 새로운 당신은 절대 되돌아가지 않아요. 오직 앞으로만 나아가요. 그러니까 이제 숨을 한번 크게 쉬고 당신이 지나온 모든 길을 바라보세요. 아픔이 아니라 감사함으로. 당신이 그 모든 걸 겪었음에도 여전히 이 자리에 있고 그 어느 때보다 강해졌다는 것에 대한 감사. 당신이 간절히 매달리고 싶었던 순간에도 조용히 입을 다물 수 있었던 당신 자신에게 감사. 당신 안에 모든 게 포기하지 말라고 외칠 때도 스스로를 선택했던 당신에게 감사. 그렇게 텅 비어 보였던 침묵은 이제는 당신의 집이에요. 당신이 자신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곳. 당신이 스스로를 치유하는 곳. 당신이 자신을 다시 만난 곳. 그가 돌아오든 후회하든 쫓아오든 그건 이제 중요하지 않아요. 진짜 승리는 그가 당신을 잃었다는 데 있지 않아요. 당신이 더 이상 자신을 놓지 않기로 한 데 있어요. 지금부터 당신의 모든 선택은 평온함과 상호 존중과 진실을 동반해야 해요. 왜냐하면 이제 당신은 더 이상 혼자가 되지 않기 위해 적당한 걸 받아들이는 여자가 아니니까요.
당신은 자신과 평화롭게 있는 것이 가장 좋은 동반자라는 걸 아는 여자예요. 이 영상이 당신 안에 무언가를 일깨웠다면 구독하세요. 여기서는 누구를 다시 얻는 법을 말하지 않아요. 자신을 다시 찾는 법을 말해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당신이 찾고 있는 사랑은 당신에게서 시작돼요. 당신이 받을 자격이 있는 존중도 당신에게서 시작돼요. 그리고 당신이 원하는 멋진 삶 역시 당신에게서 시작돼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